지금 장중에는 삼만 천 원도 넘겼기 때문에 이제는 하락이 나오면 폭포처럼 쏟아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세종메디칼입니다. 세종메디칼 브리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세종메디칼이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죠. 지금 이 자리에서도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이런 자리에서는 물리면 큰일 납니다. 물리면 큰일 나기 때문에 이제 <laughs> 이 자리는 보유자의 영역일 뿐 신규로 진입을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 때문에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됐는데요. 세종메디칼 같은 경우에 최근에 수급 보시면 보세요. 외국인들 계속 빠져나가고 있고 기관도 다 빠져나가고 있는 와중에 개인들만 사고 있다. 그런 거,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이 왔습니다. 지금 이미 너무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만 이천 원짜리가 지금 이만 구천육백 원까지 왔어요. 지금 장중에는 삼만 천 원도 넘겼기 때문에 이제는 하락이 나오면 폭포처럼 쏟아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런 종목들은 그냥 보유자한테 넘겨주고 우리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런 종목들로 매매를 해보시는 게 좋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팔월 이일 팔월의 첫째 날인데 저희는 또 황장군 방에서 또 디비아이텍이라든지 다물미디어, 아남전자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로 또 수익을 내드렸어요. 예. 그리고 또 클래시스로 또 큰 수익도 안겨드리고 절반 정도만 매도를 했는데요. 이렇게 여러분께서 오늘 생각보다 반도체 관련 종목이랑 바이오 종목의 수급 들어오면서 그 외의 것들은 또 별로 재미가 없는 그런 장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황장군 방에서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매일매일 수익이 나는 그런 매매 해보고 싶으시다 하시면 주식 황장군 채널을 구독, 좋아요를 꾹꾹 눌러 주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이제 머지않은 시기에 장중 라이브를 하게 됩니다. 장중 라이브에서 거의 매일 단타 종목들을 한두 개씩은 드릴 거니까 여기 오셔서 저와 함께 단타 매매도 해보시면서 또 수익도 챙겨 가시면서 그렇게 매일매일 수익이 나는 그런 재밌는 매매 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세종메디칼 같은 경우에 좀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요. 이 회사 영업이익 한번 볼게요. 영업이익 보시면 지금 뭐 영업이익이 획기적으로 늘었다, 그것도 없죠. 그렇죠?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그리고 올해 일 분기까지 다 마이너스예요. 영업이익이 다 마이너스인데 이런 종목이 의료기기라든지 아니면 뭐 최소잔량 주사기라든지 뭐 이런 테마들로만 엮여가지고 간다라고 하는 것은 별로, 예, 이렇게 올랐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떨어질 확률이 훨씬 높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대응하시면서 하시기보다는 그냥 지켜보시기만 할 뿐, 예, 매매를 최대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회사가 유보율도 나쁘지 않고 부채 비율도 낮기 때문에 뭐 재무적으로 그렇게 나쁜 회사는 아닙니다. 다만, 다만 지금 현재 실적이 나고 있지 않는 상황에서 단순 기대감이나 혹은 어떤 테마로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면 이제 올라갈 확률보다 내려갈 확률이 훨씬 높다라는 것 알고 가시면서 다른 종목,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 이미 오르지 않은 종목들로 수익을 내시면서 그렇게 대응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의 계좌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